오늘 살펴볼 동사는 주장하다입니다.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들을 소개하면서 그 뜻에 부합하는 대표 동사를 하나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나와 있는 이유로 대표 동사 선택 시 가급적 삼형식을 썼고 that절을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를 선택하였습니다. 주장하다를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로는 claim, insist, argue, contend, assert가 있습니다. 그 중에 claim을 대표 동사로 선택하였습니다. 목적어로는 명사, 상태, 행위에 해당하는 내용이 올 수 있습니다. 위에 다섯 가지 단어는 모두 사형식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치사 someone으로 대상을 지정할 수 없습니다. 주장한다는 것은 특정 대상을 향해 하는 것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에게 하는 표현으로 보면 됩니다. 제가 이것에 대해서 외국의 영어 포럼 사이트에 질문을 하였고 그 결과 이런 답변이 돌아왔었습니다. 그리고 원어민이 제시해준 것이 in a conversation with, in a speech to 같은 표현이었습니다. 자동사는 목적어나 그에 상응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동사로 사용될 때 insist는 주장하다가 아니라 주장을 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on이라는 전치사로 주장하는 내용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화면은 제가 유일하게 투자하고 있는 코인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화면입니다. 영어학습 사이트를 만들면서 겸사겸사 홍보 차원에서 넣었으니 궁금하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윙크, 엔버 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요즘 제가 유일하게 투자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현재는 엠이엑스씨, 게이트 아이오, 비트마트, 엘뱅크에 상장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엔버 코인이 다른 코인과 차별되는 가장 큰 두 가지 중 하나는 지난번 말씀드렸던 씨비디씨 핵심 기능을 탑재한 mainnet이고 또 하나는 바로 엔버 코인의 용처가 뚜렷한 흥미로운 엔버월드의 생태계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제가 간단하게 만든 그림인데요. 이 영상이 업로드된 현재 시점에는 서로 간의 연계와 피투이는 구현되어 가는 중에 있고 엔버마켓, 엔허브, 뱅코 엠버스는 이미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향후 이 생태계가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 지켜보는 것이 저에겐 큰 즐거움이고 오른쪽 아래에 제가 생각해본 타코인보다 비교 우위를 점하기 위한 요소들이 현실화되는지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에 사이트와 커뮤니티 주소가 있으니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끝.